여기 올해 칠십육 세의 나이로 아이유 덕질을 시작한 미국 할아버지가 계신데요. 여기저기서 심심치 않게 발견되는 아이유 사진들. 신난 할아버지는 자신의 최애 사진을 공개하기도 하죠.
That's my last one. I'm not allowed to put, uh, my wife has put her foot down. I'm not allowed to put up I U pictures in the house.
그리고 팬으로서 나름 자부심도 가지고 계신 할아버지.
On the, the big screen once in, the, in this area for one afternoon. And I went, and I can assure you in the audience, I was the only seventy-six-year-old white guy.
이윽고 짧은 인사말과 함께
안녕하세요. 난 아이유 아주 많이 좋아요.
미국에서 아이유 공식 팬클럽인 유엔아에 가입하는 방법을 진지하게 물어보기도 하셨는데
Any advice?
해당 영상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할아버지의 사연을 알게 된 아이유가 자신의 계정에 감사하다는 글과 함께 미국에서 열리는 자신의 콘서트에 정식으로 초대한 것. 어린 소년처럼 설레하시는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니 괜시리 저도 기분이 좋아지네요.